한국과 한국과 인도의 퍼커션들이 collaborate, 즉석 콜라보레이션입니다. 한국 측은 김인각, 그 인도는 다리니.
장구는 어, 음, 장구는 장구는
저런
이렇게 치는 장구는 <laughs> 그리고 이제 한국 한국의 슬로우 그 뭐 가락을 뭐라 그러니? 슬로우 리듬, 슬로우 리듬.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어 좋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이름 심리도 못 가서 발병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신명이 나면은 신명이 나면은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얼씨구!
아리아리랑 스리스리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 그날 넘겨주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앵구에게
옳지!
우야 부부가 숨소리로 아리아리랑
쓰리.
아리가 났네.
좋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오케이, good!
이제 슬로우로 그,
Begin.
그 시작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빨라져서 클라이막스에 올라갈 때는,
클라이막스.
네, 클라이막스 할 때는 예.
얼씨구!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갖다 오케이
잘한다!
그런 식으로.
<laughs>
그래서 이제 주주배 이제 농사 짓느라고 연습을 안 해갖고 잘 못해요.
오케이. 응.
아리아리랑.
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를.
이제 깽가리는 깽가리는 이렇게 아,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이제 장구는 장구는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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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이런 식으로 가서 이제 장구는 아리아리랑 으리랑 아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모여서 그냥 갈 수 있나. 술도 마시고 노래 부르며 즐겁게 놀자.
아, 즉석 콜라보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리아리랑
우리 저 인도 댄서가
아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한국 춤을 얼쑤 얼쑤 추고 있습니다. 오, good! 잘한다.
Very good.
Very good.
이제 한국 음악은 이제 천천히 slow로 시작을 해서 예,
Korean music slowly.
음.
점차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가, 빨리 가는 거예요.
천천히 ମାନେ ଧୀରେ ଧୀରେ ଆରମ୍ଭ କରିକି ବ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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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ଯିବ।
오케이.
이제, 이제 시작할 때는 거기 아디영사 거기 아디야 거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부비치는 파도 소리 창문으로
얼씨구.
들려오는 소리 저량도
어찌.
거기 아디영사 거기 아디야 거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거기 아디야 거기 아디여 어디 아디여
잘 춘다. 어이 아디야. 어이 아디야. 어이 아디야.
어디야
어이 아디야.
이렇게 점점 빨라져서 춤추고 이제 노는 거예요.
<laughs> 어, fast fast dancing. 오케이.
이거는 이제 관악기 이렇게 부는 음악, 대금.
대금.
그건 또 뭐야?
블루투스.
어.
다 준비를 해오셨네.
예측을. 어리요, 어리요. <laughs>
ଏ ଗୋଟିଏ ଗୀତ ଚାଲିଛି।
ଗୋଟିଏ।